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기 위해 매일 성장하는 전투주린입니다. 오늘은 2021년 3월 30일 화요일입니다. 현재 시각 오후 7시 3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 관심 종목 영상입니다. 먼저 오늘 종합지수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코스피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저점을 높여가는 모습 오늘까지 또 이어왔습니다. 그리고 1% 이상 상승하면서 3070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단기적인 흐름은 굉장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좀 멀리 봤을 때는 아직은 좀 갈 길이 멉니다. 이 박스권에서 위쪽 부분 최소한 3100포인트 위쪽으로 올라와 준다면 추세를 전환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좀 더 있어 보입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우리 포인트가 3100포인트까지 이상으로 올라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장중의 흐름도 괜찮았습니다. 상승하는 흐름, 그리고 막판까지 이 상승하는 추세 그대로 유지를 해줬고요. 오늘 상한가 종목 세 종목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입니다. 코스피에 비하면 오늘 강하게 상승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멀리 봤을 때는 이 상승하는 추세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역시 좀 멀리 봤을 때 이 박스권에서 이제 어느 정도 조금만 더 970포인트까지, 970포인트까지 올라와 준다면 다시 추세를 돌릴 수 있는, 강하게 반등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역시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코스닥도 힘을 내서 이 위쪽까지 올라와 주기를 기대합니다. 코스피에 비하면 오늘 코스닥은 변동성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도만 상승하는 종목이 훨씬 많았고 상한가 종목도 4종목이 있었습니다. 아마 오늘 이렇게 상승을 한 이유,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 최근에 보기 드문 그런 외국인과 기관이 양시장 모두 쌍끌이 매수 들어섰습니다. 개인은 6천억 이상 순매도를 했고요. 외국인과 기관은 반대로 쌍끌이 매수했다는 부분, 이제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시장이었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증시 예탁금도 역시 여전히 60조 원 이상, 63조 원, 3월 26일 기준입니다. 3월 26일 기준으로 63조 원 기록을 했고요. 오늘 제가 시장을 좀 관망을 좀 많이 했습니다. 매매는 하진 않고 관망을 많이 했는데 좀 좋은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특히 뭐냐면 뭐 두나무, 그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가 나스닥에 상장하는 이슈 나오면서 뭐 우기투라든지 우리기술투자, 그다음에 에이티넘인베스트먼트 관련 테마주들이 상승을 했었고, 뭐 늘 있었지만 정치인물 테마주 또 오늘 시세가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두나무 관련된 나스닥 상장 이슈, 그리고 지금 시간에서 뭐 저출산 관련된 테마주, 그리고 일본에서 지금 독도에 대해서 영토 주장하는 교과서 통과했다라는 뉴스 때문에 또 모나미라든지 신성통상 그런 뉴스 종목들이 좀 나오죠. 오늘 시장도 그동안 있었던 뭐 테마가 정치인물 테마주 아니면 뭐 개별 테마주 이렇게만 있는 게 아니라 오늘은 좀 여러 가지 테마주들이 좀 나왔고요. 물론 시간의 거래뿐만 아니라 그 장중에도 다양한 종목들이 좀 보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건대 오늘을 기점으로 다시 향후에 좀 더 이런 외국인 기관 매수가 또 이어지고 이렇게 서로서로 순매도가 왕복을 하면서 지수가 조금씩 상승을 해준다면 오늘을 기점으로 테마 순환매가 보다 더 활발히 이루어질 가능성이 좀 있을 거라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물론 향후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오늘 흐름만 비추어 봤을 때는 조금 더 지수가 버텨주면서 상승을 해준다라고 하면 기존에 좀 지루했던 그런 시장이 아니라 좀 다양한 테마들이 또 순환매가 도는, 그리고 그 순환매가 돌면서 자금들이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다른 종목들까지 영향을 주는 그런 시장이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어쨌든 오늘 시장 그나마 좀 괜찮은 흐름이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이렇게 해서 시장 간략하게 살펴봤고 그 다음 관심 종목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어제 골랐던 종목들 오늘 어떻게 흘렀는지 좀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어제 골랐던 종목들은 대부분 뭐 크게 이탈을 하거나 제가 관심 종목에서 제외할 종목들은 없습니다. 오히려 웹젠이라든지 유니셈 이런 종목들 계속 지켜볼 것이고요. 뭐 진도는 계속 지켜보다가 오늘 강한 상승을 보였네요. 어쨌든 다른 종목들 모두 조정을 조금씩 보이고 괜찮은 흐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상승한 종목도 있고 하락을 했지만 하락했다 하더라도 조정을 보인 종목이고 이 지금 종목들에서 제외할 종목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계속 뭐 다음 거래일 동안 계속 보면서 단타 스캘핑 타점이 나온다면 단타 스캘핑 매매 진행할 것이고요. 그렇지 않는다 하더라도 또 단기 스윙 타점 노려보면서 계속 공부를 해 나갈 계획입니다. 여러분도 이 종목들 버리지 마시고 5거래일, 10거래일 계속 지켜보면서 주가의 흐름을 계속 보신다면 단기 스윙 하실 때 타점이 분명히 보이실 겁니다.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내일 제가 볼 수 있는 종목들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이 종목들에 제가 골라놓은 건 없지만 지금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시간에서 뭐 모나미 아까 일단 저출산 관련 대책 뉴스가 나오면서 모나미 말고 그 제로투세븐, 그죠? 제로투세븐도 지금 시간에서 강하게 올랐고, 그 다음에 아가방 컴퍼니가 있죠. 네, 아가방 컴퍼니도 강하게 시간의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어쨌든 저출산 관련된 대책 관련 테마주들이 지금 시간에서 많이 올랐지만, 글쎄요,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그나마 괜찮은 것은 제로투세븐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내일 어떻게 또 테마가 움직일지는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르지만 어쨌든 시간의 거리만 봤을 때는 지금 제로투세븐 그리고 아가방 컴퍼니 두 개가 있는데, 글쎄요, 일단은 제로투세븐이 괜찮은 흐름을 보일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내일. 어쨌든 내일도 그것도 내일 지켜봐야죠. 내일 또 쭉 빠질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아까 독도, 일본의 독도 영유권 관련된 교과서 채택 관련된 이슈로 모나미라든지 신성통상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것도 지금 시간외에서 많이 또 올랐죠. 예, 9%, 모나미는 9% 올랐고, 신성통상은 지금 6% 올랐고요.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두 개 다 별로 제가 좋아하는 차트는 아닙니다. 내일 뭐 강하게 갭을 크게 띄운다 하더라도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가격대까지 와야 되는데 그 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네, 그래서 일단 모나미라든지 신성통상, 네, 두 개 종목은 앞에 지금 큰 매물대들이 있기 때문에 내일 뭐 좀 보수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제로투세븐, 예, 제로투세븐 좀 괜찮은 종목으로 보인다. 하지만 제 관심 종목에 넣지 않은 이유는 만원대 종목이기도 하고요. 또 시간에서 그런 이슈로 나온 것들이 당일 다음 날 좀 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관망만 할 계획으로 넣지는 않았습니다. 내일 보시는 종목들은 첫 번째 우리기술투자, 부방, 한국맥널티, 한국투자증권, 그리고 에이티넘인베스트먼트, 대성창투, SG충방, 한화손해보험 이렇게 있고요. 나머지 플레이디라든지 캐리소프트, 대원미디어, 한국컴퓨터, 그리고 진도, 유니셈, 웹젠은 그동안 계속 연속적으로 제가 관심 종목에 넣었던 종목이죠. 그래서 다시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이 종목들은 내일 뭐 단타 스캘핑 타점이 나온다면 한번 도전해 볼 것이고요. 계속 지켜볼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화손해보험에서 우리기술투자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기술투자, 일단 두나무 나스닥 상장 이슈로 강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죠. 물론 비트코인 관련 테마주로 움직였었지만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것은 그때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 상장, 두나무의 나스닥 상장 이슈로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올라왔었습니다. 그 이후에 며칠간 조정을 보이다가 지금 오늘 강한 거래를 동반하면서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좀 높은 가격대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또 추가적인 이슈가 강하게 나올지 아니면 큰 변동성 없이 주가를 이 부근에서 마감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최근 추세에 비추어 봤을 때는 이런 종목들이 상한가 간 이후에 연속적으로 상한가 가는 경우는 정치인물 테마주 이후에는 좀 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우기투는 살짝 조정을 보이거나 상승을 하더라도 살짝 상승할 수 있을 그런 가능성이 좀 엿보입니다.
분봉상 흐름 굉장히 좋은 흐름, 그리고 타점도 잘 보였기 때문에 단기 스윙 타점 노린다면 또 좋은 종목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기술투자 단타 스캘핑 타점 나온다면 내일 제가 공략을 해볼 것이고, 그렇지 않는다면 단기 스윙 타점 한번 노려볼 계획입니다. 여러분도 단기 스윙 타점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부방입니다. 부방도 제가 이틀 전에 관심 종목에 넣었던 종목이죠. 예, 이틀 전에 관심 종목에 넣고 어제 조정을 보였다. 그래서 제외할 종목은 아니다. 계속 지켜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역시 오늘 강하게 거래 동반하면서 바로 상한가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께서 잘 보셔야 되는 것이 이런 긴 기간 횡보를 하면서 거래 없이 움직이다가 어느 정도 중요한 가격대를 돌파한 이후에 조정도 약하게 나왔다. 그러면 단기간에 좀 계속 지켜볼 수 있는 종목이 됩니다. 물론 부방 같은 경우는 빠르게 지금 상한가까지 들어간 거죠. 뭐 좀 특이한 종목이긴 하지만 대부분은 좀 어느 정도 좀 시간을 좀 흘리다가 상승을 하는 추세가 대부분 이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종목들, 이런 흐름들 잘 보시고 공부하신다면 여러분만의 종목을 찾는 기술이 늘어날 것입니다. 오늘 강하게 상한가 들어갔고요. 이 3,200원대, 3,400원대 말고는 쭉 계속 상한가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켜볼 수 있는 종목, 좋은 타점도 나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또 단타 스캘핑 타점도 노릴 수 있고, 그렇지 않는다 하더라도 단기 스윙 타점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방 계속 지켜볼 계획입니다. 다음으로는 한국맥널티입니다. 네, 이 종목 정말 뭐 오늘 대단했었죠. 일단 분봉상 흐름을 먼저 보면 분봉상 굉장히 빠르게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종목을 당연히 오늘 상한가 들어갔기 때문에 내일 단타 스캘핑 타점을 노려보겠죠. 근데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이유는 지난 어제죠. 네, 불과 어제입니다. 어제 제가 스윙 투자 종목 추천으로 이 영상을, 한국맥널티를 영상을 제작해서 업로드 했는데 어제 업로드 하자마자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어쨌든 뭐 제 기준에서는 1차적인 매수가는 터치가 됐을 가능성 높고요. 1차 매수 터치가 되고 바로 다음날 상한가에 들어왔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종목들 찾으시면서 나름대로 분석을 하신다면 여러분만의 타점도 찾을 수 있고 또 수익도 꾸준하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종목만 있다고 몰빵하시면 안 됩니다. 한 종목에 몰빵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여러 종목 많이 골라 놓으시면서 여러 종목들을 계속 추적 관찰하시면서 분산 투자 하셔야 손실이 나더라도 수익은 많아지면서 누적적으로 수익이 쌓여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꼭 기억하시고요. 어쨌든 한국맥널티 제가 영상 어제 올려드린 이후로 바로 상한가에 직행했습니다. 내일 제가 한번 유심있게 또 지켜보겠습니다.
다음으로 한화투자증권입니다. 종목도 역시 단기적인 박스권, 거래 거의 기존에 아예 거래가 거의 없던 종목입니다. 근데 최근에 한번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한 이후로 거래가 좀 실어줬었죠. 그리고 오늘 더 많은 거래량 터지면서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어쨌든 박스권을 돌파했던 의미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이 오늘 만들어졌던 분봉상 흐름도 봤어도 좋은 흐름 만들어줬습니다. 타점도 잘 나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또 강하게 시세가 나온다면 단타 스캘핑 타점 노릴 수 있고, 그렇지 않는다 하더라도 아래쪽 구간 지금 단기 스윙 타점도 분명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화투자증권도 유심있게 지켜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에이티넘인베스트먼트입니다. 역시 이 박스권에서 길게 움직이다가 종가 예전에 한번 제가 관심 종목에 넣었었죠. 에이티넘인베스트먼트 움직인 이후에 상승, 조정, 상승을 바로 보였습니다. 거래가 좀 작은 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강한 오늘 상승을 보여주면서 23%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역시 분봉상 흐름도 괜찮은 흐름이었습니다. 괜찮은 흐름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단기 스윙 투자, 단기 스윙 타점도 분명히 나오고요. 단타 스캘핑 타점도 또 타점이 나온다면 또 노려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이티넘인베스트먼트 가져왔습니다. 대성창투입니다. 다음 종목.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뉴스를 좀 먼저 볼게요. 우선 아까 업비트 관련해서 이 뉴스가 있었죠. 미스터 업비트 운영 두나무가 미국 나스닥 상장 추진한다. 그런 뉴스 때문에 이제 엮여 있는 종목들이 우기투 그리고 에이티넘인베스트먼트 그런 종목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뉴스 나오면서 오늘 상승을 좀 크게 보였고, 앞으로도 이런 이슈 나올 때마다 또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죠? 그런 부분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아까 제로투세븐이라든지 그 다음에 아가방 컴퍼니, 그 저출산 고령화 대책 이런 80조 원 투입한다는 뉴스 나오면서 시간에서 강한 상한가가 들어가는 종목들 보였죠. 그래서 그런 뉴스가 있으면서 상한가 들어갔다는 거, 그런 부분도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아까 모나미와 시간에서도 모나미 그리고 신성통상이 또 강하게 상승을 했죠. 지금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사회교과서 검정을 통과했다, 일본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그 모나미라든지 신성통상 내일 한번 갭을 좀 크게 띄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바로 다음 종목은 대성창투입니다. 지금 이제 3파동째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높은 이제 가격대고요. 이 종목 내일 추가적인 상승 강하게 나온다면 뭐 단타 스캘핑 노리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여러분께 말씀드린 거는 이 종목은 단기 스윙 타점으로 공부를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단기 스윙 타점 위쪽에서 움직여주는 흐름을 보고 단기 스윙 타점 보신다면 또 타점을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3파동째이기 때문에 높은 자리라는 거, 그것도 좀 인지를 해 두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SG충방입니다. 천천히 우상향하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요. 지금 거래가 실어준 이때 1월 달에 좀 상승한 이후에 조정을 지금 보이고요. 오늘 거래를 좀 더 실어주면서 고점 가까이 터치를 하고 종가를 2870원이 아닌 2840원에 마감했어요. 개인적으로는 향후에 좀 더 뺐다가 2700원 정도까지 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단기간에 또 말아 올릴 수도 있을 가능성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지금 흐름이 어느 정도 시세가 분출할 그런 타이밍을 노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SG충방. 물론 여러 가지 테마도 엮여 있죠. 그런 테마도 엮여 있지만 어쨌든 일봉상 차트로 봤을 때는 현재 한번 조정을 보여서 올라가든 아니면 바로 시세가 나오든 그런 흐름을 좀 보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SG충방은 제 개인적인 흐름으로 지금 관심종목에 넣고 유심있게, 제가 유심하게 한번 쳐다볼 계획입니다. 여러분도 향후에 이 흐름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신다면 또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한화손해보험입니다. 이 종목은 지금 단기적인 조정 이후에 단기적인 고점을 돌파한 이후에 지금 단기 박스권 움직이고 있죠. 지금 여기 4,900원대, 4,970원대와 4,500원대에서 계속 움직여 줄지 아니면 여기를 지금 단기간에 뚫고 올라갈지 지금 변곡점에 와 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 돌파한다면 강하게 시세를 분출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단타 스캘핑 타점 노려볼 계획이고, 그렇지 않는다 하더라도 또 단기적인 타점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해서 한화손해보험 가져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일 볼 수 있는 종목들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을 기점으로 다양한 테마들의 순환매가 이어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는 조심스러운 예측을 좀 해보고요. 물론 종합지수가 받쳐줘야 됩니다. 종합지수가 좀 받쳐주면서 지금처럼 천천히라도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준다면 테마 순환매 강하게 또 출몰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관심 종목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투주린이었습니다.